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지금 직접 제네시스 GV60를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본 느낌은 생각보다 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전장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5나 EV6보다도 조금 더 짧은 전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차가 조금 컴팩트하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와 실제로 타봤을 때 크기감이 조금 다르다. 안에 타봤을 때는 그렇게 작다는 느낌은 없는데 실제로 딱 보면 조금 귀엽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러면 디테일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볼 거는 이 엠블럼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만져보시면 소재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상당히 독특한 느낌을 안겨주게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봤던 제네시스 엠블럼이랑은 또 다른 느낌을 안겨주게 되고, 보닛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5처럼 clamshell 보닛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한 면으로서 디자인해서 이런 이음새, parting line이 안 보이게끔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한 인상을 보여주게 되고요. 보닛을 열어보면 여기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건 뭐 EV6와 동일한 정도의 크기로 보여요. 그래서 후륜과 사륜구동의 수납 공간이 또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frunk는 이 정도 크기입니다. 그래서 뭐 운동 가방을 하나 넣기에도 굉장히 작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네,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보닛은 clamshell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치 하나의 덮개가 한 번에 열리듯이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무려 위에 5개, 아래 5개, 무려 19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면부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들은 그릴을 보통 여기에 배치하게 되는데 이 차는 전기차라서 그릴을 조금 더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인 오각 crest 그릴도 그대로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릴의 위치를 조금 더 내리고 더욱더 와이드하게 디자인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살짝 어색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아무래도 그릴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그릴이 없고 조금 더 낮아졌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는 확실히 내연기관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에게는 조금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또 보다 보면 금방 적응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무려 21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옵션 사양으로 적용이 되지만 상당히 큰 휠이 적용되어 있어요. 전기차는 효율을 가장 중시하는 그런 장르인데도 불구하고 무려 21인치 휠을 적용을 했고, 휠 디자인 또한 내연기관과 큰 차이가 없고 되려 내연기관보다도 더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편평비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어떠한 승차감을 보여줄지, 21인치 휠이 주는 승차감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한 편이고, 여기 있는 휠 하우스 부분은 따로 바디 컬러와 통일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궁금했던 페이스 커넥트 안면인식 시스템은 여기 있는 B pillar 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GV60의 가장 멋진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CUV 장르인데 쿠페형 스타일이다 보니까 여기 있는 roofline이 정말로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고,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2.9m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5가 3m고 기아 EV6가 2.9m예요. EV6와 동일한 휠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GV60 측면부의 특징은 overhang이 상당히 짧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rear overhang이 짧고요. 휠베이스는 2.9m 쭉 가다가 여기 front overhang은 또 되게 짧아요. 그래서 전기차들은 요 앞쪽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이쪽을 좀 짧게 가져가는 편이고, 넓은 실내 공간과 배터리의 효율적인 배치를 위해서 휠베이스를 좀 넓게 디자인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그렇게 돼 있고, 후면부가 또 인상적인 부분이 많은데 여기 있는 고정식 rear 스포일러가 일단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부분입니다. 따로 스포일러가 움직이진 않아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여기 마련돼 있어서 확실히 요 밑에 배치한 것보단 훨씬 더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따로 엠블럼은 없고요. 제네시스라는 이니셜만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따로 머플러 디자인은 없고요. 후진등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ar 휀더의 볼륨감 또한 상당히 살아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의 볼륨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아주 매끄럽고 풍성한 rear view를 만들어주고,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V60는 CUV 타입의 장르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세단보다는 조금 더 넓다라는 게 특징이고, 세단은 이 정도만 짐을 넣을 수가 있는데 CUV 타입이기 때문에 좀 더 입구가 넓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열었을 때는 여기 턱이 조금 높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아무래도 하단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턱이 조금 높다라는 느낌은 있고, 하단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단부의 수납 공간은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운동화를 넣기에도 조금 부족해 보이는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고, luggage 스크린도 여기서 확장해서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뒷좌석 폴딩 같은 경우에는 따로 뒤에서 할 수는 없고 이 뒷좌석으로 직접 가서 폴딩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를 이렇게 내렸을 때는 폴딩이 가능하게 됩니다. 폴딩 했을 때 각도는 완전한 거 180도 정도는 아니고 살짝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평탄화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시트만 따로 이렇게 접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4대2대 4로 분리되어 있지는 않고 6대 4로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세울 때는 따로 이것만 올리면 시트가 안 세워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레버를 당기고 시트를 세워 주셔야만 시트가 다시 세워지게 됩니다. 시트를 완전히 세웠을 때는 이 정도 각도예요. 이 각도는 아무래도 짐을 가장 많이 실었을 때 편안한 각도고 사람이 앉기에는 좀 불편한 각도겠죠. 그리고 충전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뒤 조수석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세게 눌러주시면 열리게 되고 여기서 충전량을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EV6나 아이오닉5와 같이 따로 어두운 데서 충전했을 때 여기를 비춰주는 램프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 충전했을 때 이 포트를 찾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닫을 때는 이 버튼으로 눌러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GV60의 조수석에 앉아봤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아무래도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스티어링 휠 디자인입니다. 이전에 전혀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의 핸들이 적용이 되었는데 two spoke 타입이에요. 지금 밑에는 이렇게 뚫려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왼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오른쪽에는 부스트 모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최대 10초 동안 490마력을 생산해낼 수 있는 출력을 낸다라고 해요. 왼쪽에서는 반자율주행과 관련된 버튼들, 오른쪽에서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게 됩니다. 잡았을 때 핸들은 꽤나 두툼한 편이고 그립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가죽의 소재도 역시나 뛰어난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시 차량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5에서 우리가 먼저 봤었던 그런 부분인데 크기적으로 봤을 때 아이오닉5보다 살짝 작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좀 커다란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크리스탈 스피어의 작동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이제 끄게 되면 다시 내려가거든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시겠어요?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눈에 들어오는 건 12.3인치 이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인데요. 살짝 이렇게 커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EV6만큼은 아닌데 이게 살짝 각도가 휘어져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 보면 완전한 일자는 아니고 살짝 기울어져 있고 송풍구 디자인은 아이오닉5와 비슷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하단에 아날로그 버튼들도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따로 이 안으로 매립시켜 놓지 않고 아날로그 버튼들을 많이 살려놨다라는 게 GV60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는 USB 포트와 스마트폰 충전, 그리고 빌트인 CAN 포트까지 마련되어 있고 12V 시거잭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정중앙의 상단부는 지문인식 시스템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 키가 없더라도 지문 인식으로 시동까지 걸어서 주행이 가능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올려보면 네, 이렇게 지문 인증이 제한되었습니다. 저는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여기 담당 직원분이 한번 시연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 지문 인식으로 시동까지 거는 걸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얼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기능을 조작할 수 있게 되고요. 이 하단에 있는 크리스탈 스피어를 통해서 시동이 꺼져 있을 때 크리스탈 스피어는 이렇게 하나의 조형물처럼 위치해 있게 되고요. 시동을 걸면 이게 이렇게 휘리릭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려서 기어 변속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립주차 버튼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꺼져 있을 때와 켜져 있을 때 소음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크리스탈 스피어를 통해서 아, 시동이 꺼져 있구나, 켜져 있구나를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 쪽에서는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그리고 서라운드 카메라와 주차 센서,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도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여기 커버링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컵홀더에 커버링은 없는데 이런 소재들이 사실 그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트림도 그렇고 딱 봤을 때 제네시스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한 체급 아래급, 한 브랜드의 아래급 정도로 보이는 그런 트림이 들어가 있는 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런 형광 스티치 같은 부분은 되게 젊게 표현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요 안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이제 충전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는 스마트폰을 볼 수 없는 위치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한번 armrest를 열어보면 수납 공간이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이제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여기 앞좌석이 이렇게 턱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센터 콘솔을 뭐 아이오닉5처럼 앞뒤로 움직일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로 지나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동그란 형태의 디자인을 상당히 많이 썼습니다. 이 손잡이 윗부분도 그렇고 도어 캐치 부분도 그렇고 하단 버튼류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여기 있는 크리스탈 스피어를 많이 강조하기 위해서 동그란 형태의 디자인을 많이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핸들도 여기 혼 커버가 되게 컴팩트해지면서 딱 요즘 트렌드에 맞는 새로워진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gv60 운전석에 앉아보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조수석에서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이너 쪽에 버튼을 보게 되면 제네시스 브랜드와 똑같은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 터치로 실내 등 켜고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 SOS, 실내 등 켜고요. 빌트인 캠이랑 여기서는 문 닫고 열었을 때 램프 들어오는 버튼, 하이패스 시스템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콘솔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서랍식으로 열려요. 이렇게 바로 앞으로 당겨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페달이랑 브레이크 페달의 디자인도 조금 저렇게 신경을 써놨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네시스 GV60의 뒷좌석 공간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좌석 포지션은 꽤나 넓게 마련해 놓은 상태이고, 그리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 무릎 공간은 한 뼘 정도 이렇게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뒷좌석 공간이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니고요.
gv60 같은 경우에는 EV6와 동일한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2.9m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아이오닉5는 3m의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아이오닉5가 휠베이스가 가장 길지만 GV60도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게 되면 역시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 gmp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에 센터 터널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flat floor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 하나고요. 여기는 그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들은 살짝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네시스와는 어울리지 않는 이런 그물 마감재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이건 좀 우회적인 부분이고, 상단에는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C타입입니다. 드디어 이제 C타입을 지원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조수석 오른쪽 뒤에는 walk-in device, 네, 조수석이 움직이게 됩니다. 아이오닉5는 뒷좌석이 움직이는데 제네시스 GV60는 다행히도 옆좌석이 움직이게 되고요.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필러 부분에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여기 센터 콘솔에는 송풍구가 없고 필러 부분에만 송풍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선 블라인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옵션 사양이겠지만 이렇게 수동으로 선 블라인드 마련되어 있고, 도어 캐치는 이렇게 동그랗게 마치 크리스탈 스피어를 형성한 듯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사운드 시스템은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로 적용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스피커의 개수는 무려 17개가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단부에서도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도어를 잠그고 열 수 있고 열선 시트도 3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디자인 통일성을 가져가고 있고, 컵홀더가 여기 있다는 게 조금 독특한 부분입니다. 컵홀더가 여기도 마련되어 있는데 한번 armrest를 내려볼게요. Armrest 내렸을 때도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헤드룸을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룸은 요 정도가 남습니다. 헤드룸이 머리가 살짝 닿아요. 헤드룸이 생각보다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시나 전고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5가 가장 높기 때문에 아이오닉5의 헤드룸보다는 조금 좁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뒷좌석 각도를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각도를 이렇게 조절했을 때 가장 세웠을 때 이 정도고요. 가장 눕혔을 때는 이 정도인데, 눕히면 EV6처럼 머리가 닿습니다. 되려 눕혔을 때 머리가 더 닿는다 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헤드룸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쿠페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여기 있는 헤드룸 이쪽이 조금 머리가 닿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네시스 GV60의 실물을 직접 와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혹시나 추후에 또 자세히 살펴볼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조금 더 자세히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